신입회원 인준 및 환영식을 하도록 명찰 있습니까? 명찰 달아줘야 되는데 유간사님 명찰 가져오십시오. 아, 여기 있네. 자, 보여주세요. 자, 두 분 다 앞으로 나오십시오.
아니, 제가 한 분씩 부르겠습니다.
예, 부르십시오.
저는 이 시간에 신입회원을 소개합니다. 먼저 저는 예동교회 김홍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김홍배 목사님은 2012년에 안수받으셨고 2012년도에 동년도에 예동교회를 설립하셨습니다. 예동교회 예배당은 41-29 163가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일 예배 11시를 드리고 있고요. 지난 임실행위원회 9월 21일 날 인준을 받았고 오늘 여러분 앞에 예동교회를 소개합니다.
자, 우리 명찰 가지고.
확인하셨어요. 증언도 아니니까. 네, 이어서 다음에는 샬롬교회 양비리 목사님 소개합니다. 네, 양비리 목사님은 2022년 5월에 안수받으셨고 동년도 22년도 샬롬교회 설립하셨고요. 150-17 노던 블러바드에 위치하고 있으며 오후 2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이크 다 됐네요. 그래서 지난 임실행위 인준받고 이번에 샬롬교회를 여러분 앞에 소개합니다.
두 분 우리 교협에 회원으로 가입된 것을 진심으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두 교회가 하나님 저희 교협에 등록해서 정회원이 되어집니다. 주님께서 이 교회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교회가 부흥되게 하시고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한 목회의 비전과 꿈이 넘쳐나게 해 주옵시고 가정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크게 박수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가세요. 인사하시고.